Hola, buenos días. Mi nombre es Caroline, acá en PharmaResearch y estoy a cargo del mercado latinoamericano.
보여드릴 게 있는데.
<laughs> 아, <laughs>
아이고.
음,
자기소개서 너무 애먹었는데 기억나요. <laughs> 어, 첫 직장은 그 강남의 강남역 근처 성형외과 의원이었어요. 거기서 이제 외국인 고객들 상대로 상담실장을 하다가 리쥬란 제품을 보고 들어온 게 커요. 그 한국처럼 그렇게 움직임이 빠른 시장에서 장기간 동안 이 브랜드의 가치를 유지해가고 있다는 게 되게 인상적이었고 저는 그걸 배우고 싶었어요. 에스테틱 업계나 의약품까지 이 업계가 되게 쉬운 업계가 아니거든요. 외국인을 넘어서 저 같은 약간 좀 개성 있는 그런 사람을 별로 안 선호할 것 같아서 저 안 뽑힐 줄 알았어요. 근데 각자의 개성이 있는 회사였어요. 저희 글로벌 사업팀만 해도 성격 비슷한 사람 두 명을 찾을 수가 없고요. 영업사원의 이미지를 되게 한정 짓기가 쉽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다 이 개성 존중받으면서 일하고 있는 환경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심재완 팀장이라고 합니다. 지엠피 인증심사위원으로 활동을 하다가 제가 보유하고 있는 이 허가와 품질 인증 역량을 잘 접목시켜서 해외 사업 분야에서 빠르게 진출할 수 있도록 가속도를 좀 붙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실제로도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기여할 수 있던 부분이 많았고 더 많은 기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코스메틱 사업부 해외 이커머스 파트 담당하고 있는 서보령이라고 합니다. 저는 식품하고 뷰티 브랜드에서 마케팅 업무를 지속해 왔는데요. 제가 성장하는 것과 동시에 브랜드가 같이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한창 고민하고 있었던 시기였고, 어, 파마리서치의 리쥬란이 해외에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브랜드 파워를 가지고 있는 회사다라고 생각을 해서 파마리서치에 지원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에도 파마리서치라는 회사와 리쥬란 코스메틱 브랜드에 대한 되게 깊은 고민을 했었던 것 같고요. 저는 다시 돌아가더라도 파마리서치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브랜드를 아예 진입 초기부터 시작해서 진입 준비, 어, 진입하고 나서 육성시키는 이 일련의 과정을 겪으면서 저도 같이 지금 엄청나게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파마리서치에 입사를 하면은 리쥬란과 리쥬란 코스메틱에 대한 그 브랜드 파워가 제가 실제로 공감을 하면서 남들에게 전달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진심을 담아서 영업과 마케팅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점, 그 점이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제품력이 좋은 덕도 있지만 구성원들끼리 믿고 밀어주는 환경이라 변화가 빠른 글로벌 시장에서 빠르고 유연하게 다양한 전략들을 결정하고 실행해 볼 수 있어서 압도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이 새로워요. 야금야금 준비했던 것들이 조금 모양 갖춰가는 타이밍이거든요, 지금. 저 개인적으로 가장 속으로 뿌듯함을 느끼는 순간은 어, 어쨌든 제가 판매하는 제품이 누군가의 삶에 도움됐다는 피드백을 받았을 때 그 부분이 되게 좋고, 사실 중남미 분들한테도 어, 그런 기회를 제공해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파마리서치는 이제 국내 시장에서 확고한 입지를 넘어 진정한 의미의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단순히 제품을 수출하는 것을 넘어서 세계 각국의 고객과 더 가까이 소통하고 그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솔루션을 제공함으로써 글로벌 시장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파마리서치에서의 글로벌 도약이라는 건 단순히 법인을 세우고 수출을 늘리는 숫자보다 가치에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의 일상에 아름다운 변화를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변화를 설계하고 실행하고 증명하는 경험, 이것이 파마리서치의 글로벌 도약입니다. 빠르게 성장하는 글로벌 스킨 부스터 시장, 그 중심에 리쥬란이 있습니다. 파마리서치에서 일을 한다는 건 이런 트렌드를 선도해서 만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자기 역할에 책임을 다하면서도 전사적 관점에서 함께 고민하고 행동하는 사람, 서로를 존중하고 경청하며 협업을 통해 성과를 창출하는 사람, 파마리서치의 미래는 바로 여러분의 무대가 될 것입니다.
저는 시장을 만드는 전략가로서 유럽, 중동, 유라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신규 시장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마존, 틱톡, 쇼피 등 글로벌 이커머스 플랫폼에서 브랜드를 효과적으로 전달할 전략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저는 라탐 지역 매니저로서 중남미에서도 넘버원 브랜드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Passion for Regeneration.
끝없는 성장과 도전을 원한다면
파마리서치와
파마리서치와
함께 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고생하셨어요.